여러분, 지금까지 이런 양육 프로그램은 없었다. 교회 생활이 더 풍성해지고 신앙이 쑥쑥 자라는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러분의 믿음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풍요로운 삶은 기본적인 신앙의 내용과 형식에 대해 함께 나눕니다. 기도하는 삶은 성경의 인물들을 통해 기도의 능력과 기도하는 삶에 대해서 함께 나눕니다.
모세오경은 모세오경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대해서 함께 탐구합니다. 기독교 교리는 기독교인으로 알아야 하는 기본 교리에 대해서 배웁니다.
바울서신 2는 바울서신 1에 이어 바울의 2차 선교 여행부터 함께 탐구합니다. 성경의 맥을 찾아서는 신구약 성경 전체에 흐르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갑니다. 성경 통독은 성경을 함께 소리내어 읽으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수요 여성 성경 공부는 성경 어원의 뜻을 파악하여 삶의 자리에 적용해 봅니다.
수요 남성 성경 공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 삶에 적용하며 은혜를 나눕니다. 주일 성경 공부는 고린도전후서의 내용을 파악하고 탐구합니다. 꿈꾸는 산막은 하나님이 선물하시는 풍성하고 멋진 인생으로 안내합니다.
얼른 퇴근하고 싶다. 퇴근하고 싶다. 퇴근하고 싶다. 퇴근하고 싶다. 날 집에.
말씀드린 순간 마감 직전 메시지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면 안 되죠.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지금 전화주세요. 가 아니고 신청서 또는 주보의 QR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회는 지금입니다.